사분들 안녕하세요. 송정의 전영민입니다. 제가 지금 등산하러 왔거든요. 지금 등산 중입니다. 저 계단 있죠? 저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로 다니는 게 처음이거든요. 옆에 길은 아는 길인데, 여기로 옛날에 여기로 주차장 하려고 만들어 놨던데, 주차장 한다고. 그래서 못하고 못한 거예요. <laughs> 아, 네. 다니고 있습니다. 주변에 저거는 뭐고, 새치를 뿌리고. 야, 또 이 안에도 뭐야, 철망 치놨네. 저 안에는 철망 치놨습니다. 저 안에는 철망을 치놔. 저 앞에 넓은 길에 제가 잘 다니는 거거든요. 여기는 처음 들어오는데. 저 앞에 철망이 치져가지고 저로 들어가 보면 되는데. <laughs> 따라리라리 이리 이러고 또 이 계단 하나 올라갑니다. 이렇게 계단 하나 올라갑니다. 이 계단 하나 올라가요. 아까 저기는 공고리 계단이더만 여기는 나무 계단이네. 나무 계단이거든요. 요 위에 저 안쪽 편에 들어가 보면 창고 하나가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은 양반 폐가 걷기다고 그래. 그냥 밑에 내려가 본게네 창고더라고요. 창고. 열로 많이 보여드렸을 건데.
여기는 상당 보여드렸을 건데. 여기는 밭으로 올라가는데, 계단이네. 밭으로 올라가는데, 계단이. 자, 또 가봅시다. 영상은 짧게 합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아, 요 밑에 좀 앉아가지고 좀 쉬면서 제가 녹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하거든요. 근데 녹화 방송 좀 짧게 할겁니다. 예, 딱 앉기 좋아요, 여기. <laughs> 다음에는 저 올라간 거 봐야 되겠네. 양반길같이 생긴 사람들이 좀 다른 것 같아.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이거 전부 다 밭입니다, 여기가. 전부 다 밭이거든요. 농경지고. 자, 저분들, 여기서 저는 등산 방송을, 녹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짧습니다. <laughs> 자, 다음 녹화 방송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뵐게요. 모두 바이바이.